중국이 말이에요.
네.
구 년 만에 한국인 마약사범 사형 집행해버렸습니다.
해버렸어요. 예, 깔끔했어요.
우리 정부에서는 사형 집행한다고 연락이 오니까 인도주의 차원에서 하지 말아달라고 공문 엄청 보냈어요. 근데 중국이 얄짤없습니다.
음.
어, 중국에서 마약 판매 혐의로 사형 선고를 이미 받았었어요.
네.
그, 그 사람이 사 일날, 엊그제요.
예. 예.
사형 집행됐습니다.
어, 양이 엄청나다며요.
예, 근데 뭐 우리 국가에서는 인도주의 차원에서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예.
뭐 좀 집행을 재고해달라, 연기해달라 요청을 수도 없이 했는데 중국 측에서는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권 국가로서의 원칙, 그 룰대로 그대로 하겠다.
네. 음, 걔네 법이니까 뭐. 음.
그거는 예외가 없다. 저, 저 외국인이라고 하더라도 뭐 미국도 했잖아요.
음. 주별로 있어요. 사람.
어, 뭐 강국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다 해서 해버린 건데 중국 관동성 어, 어, 광저우시 중급 인민법원이니까 이심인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네, 네.
한국인에 대한 사형을 집행한 걸로 정했는데 오 킬로그램예요. 필로폰 오 킬로그램.
야, 이게 말도 안 돼. 오 킬로그램이면 이게 씨 나라 하나 털을 뻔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 판매용으로 소지하고 있을 때 남의 나라 가갖고 필로폰 오 킬로그램를 풀라고 그랬으니 내가 볼 때는 속된 말로 정말 이거 할 말 없어요.
얘네 오십 그램이면 그냥 사형인데.
응? 이천십사 년도에 체포됐는데 꽤 오래 살았어요. 그래도 이천십사 년도에 체포돼가지고 이천십구 년도에 일 심 재판에서 사형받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 심에서 또 사형받고 그리고 이제 저 이제 최고인민법원에서 확정돼 버리니까 바로 집행해 버린 거예요.
응. 예. 네. 네.
중국은요, 일 킬로그램 이상 아, 아편, 그 다음에 오십 그램 이상의 필로폰 헤로인, 요거 밀수하거나 판매하거나 날르거나 <clears throat> 제조 어, 이러면 무작정 사형입니다.
아편. 예, 예, 예. 끝장낸 거예요. 소지.
사형 내지 무기징역이고요. 적어도 십오 년 이상입니다.
네.
그냥 걸리면 마약 가지고 중국에서 어, 장난치다 걸리면 신세 조지는 겁니다. 한마디로.